아니 빨리 해봅시다. 나도 궁금하다. 이게 뭘까 도대체. 일단 하나씩 천천히 봅시다. 캐치 티니핑 시리즈. 우주 어딘가에 있는 이모션 왕국이라는 왕국의 공주 로미가 지구로 뿔뿔이 흩어진 마음의 요정인 티니핑들을 캐치하러 지구로 떠나 지구에 있는 하모니 마을이라는 마을에서 살아가며 학교 친구들 그리고 하트로즈 베이커리 직원들과 일상을 보내며 흩어진 티니핑들을 캐치해내는 것이 주된 내용이다. 이게 존나 불쌍한 애구나. 그러니까 저 왕국의 공주 로미라는 애가 잘 돼가지고 얘네가 종류가 존나 나오니까 잡아야 될 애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잖아. 추노잖아 이게. 응. 지금 시즌이 다섯 시즌인가 나왔대. 답이 없어요 지금. 티니핑들을 캐치할 땐 로미가 로열 티니핑들의 힘을 빌려 다양한 princess로 변신해 티니핑들과 마법으로 대결을 한 후 마법 도구로 티니핑을 큐브 속으로 보내 캐치를 한다. 새끼들 이거 마법? 어. <laughs> 야, 이거 또 동족 업계였네. 심지어 제가 공연 때 큐브도 쓰고 마술 도구도 쓰거든요. 새끼들 한번 얼굴 마주쳤겠는데 한 번쯤은. 뭐 등골핑, 루팡핑, 파산핑, 돈지랄핑이라는 <laughs> 명칭이 있다. 와, 그러니까 캐릭터가 많으니까 한 마리씩만 사줘도. 아빠 짝꿍 티니핑은 뭐야? 딸내미한테 이상한 거 가르치면 안 되겠다. 하츄핑 보고 왔는데 아빠는 무슨 핑이야 하길래 시진핑 이랬더니 계속 아빠 짝꿍은 시진핑 이러고 다녀. 애 앞에서 말 조심해야지. <laughs> 어른의 단어로 쓸 법한 티니핑 이름 지어줘. 안녕, 난 수아핑이야. 친구의 친구를 만나는 걸 좋아해. 어, disgusting. 어, 나는 도핑. 내 주사 한 방이면 불끈불끈 힘이 솟아나지. <laughs> 세 글자는 맞춰야지. 씨. 안녕, 나는 풀도핑이야. 안녕, 나는 구라핑이야. 모두가 내 말을 듣고 나면 부모님 안부를 물어봐. 안녕, 난 항상 기분이 좋은 모르핑이야. 안녕, 나는 엄마 눈에, 눈에 눈물이 핑이야. 효도하자. <laughs> 얘는 시진핑이야. 너희를 신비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아. 싱글벙글 티니핑 근황. 티니핑은 어린애들에게 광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으나 인형들이 비싸서 어른들은 싫어한다고 함. 마술하는 애도 있겠다 야 이러다가. 진짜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나르핑. 나르시즘이 여러분 뭔지 아시죠? 그 연못에 비친 자기 모습하고 사랑에 빠진 애를 나르시즘이라고 부르거든요. 무셔핑. <laughs> 얘는 뭘 무서워하는 거야? 공황장애나 뭐 이런 게 있나 보네요. 더블핑. 얘는 딱 봐도 뒷담을 잘 까게 생겼네요. 눈빛이 초롱초롱한 게. 싫어핑. <laughs> 어, 화나핑.
가조핑? 얘는 뭘 주는 거지? 어? <laughs> 야, 이거 좀 다 준다고? 아니 씨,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왜 지랄이십니까? 아니 그냥 궁금하니까 그런 거지. 무어핑, 헬창도 있고 그림핑. 야, 좀 이쁜 걸로 이름 좀 해주지. 야, 이거 이름 짓다 이제 귀찮은가 보다. 뒤로 갈수록 되게 직설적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딱풀핑. <laughs> 야, 이 새끼 뭐냐? 딱풀? 어, 무슨 감정이에요 딱풀은? 뭐야 핑? <laughs> 야, 씨, 옆에다 붙여놓은 이유가 있네. 딱풀핑이 뭔데 그래서? <laughs> 뭐야 핑. 그래서 아유핑. <laughs> 한숨을 부부젤라로 부네. <laughs> 어, 이제 나쁜 새끼들 나오네. 앙대핑이랑 악독핑 뭐 이런 애들. 삐뽀핑은 아, 얘는 의사고. 근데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냐? 그림핑 얘는 그냥 정직한 제목 정직한 내용으로 지어놓고는 얘는 왜 <laughs> 삐뽀핑이야? 뜨거핑, 소방핑이지 얘는. 한글 이게 패치가 좀 잘못됐네. 아니 얘네는 왜 이렇게 식용처럼 이름을 지어놨어? 얘는 맛있겠네 오레오라. 식용이 따로 있나 얘네? 왜, 왜 이렇게 돼 있지? 요거핑? 요아정? 음. 커핑, 머핑, <laughs> 눈꽃핑, 설빙을 어. 아, 여러분 인제 알았네. 얘네가 다 어, 사실 노예 계급이고 얘네가 이제 칠무해. 어, 여기 왕관 모양이 있네. 아, 얘네는 뭐가 좀 다르네 확실히. 오, 씨, 마술사 있다. 띠용핑. 제가 들고 있는 완드 여러분 이겁니다. 저, 저기서 빼온 겁니다. 아니 선생님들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세요? 굿즈를 사셔야 나가실 수 있다니까? 애기들 땅바닥 구르며 우는 걸 보고 싶어? <laughs> 아니 선생님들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 거 본데 <laughs> 이게 인삼이 안 팔리면 못 내리신다고? <laughs> 야, 마이크 얘 입에 갖다 주냐? 말하냐 얘? 이 탈 쓰고 내가 반갑습니다, 하츄핑입니다. <laughs> 애들 오늘 보는 게임방 갔었는데 뒷자리 여고생들이 씨 뭐만 하면 핑핑 지랄이 났더라고. 삐짐핑, 좆됨핑, 언니핑, 그거 아닌핑. 아이고 씨발, 그냥 나뭇잎만 떨어져도 웃다 죽을 것 같아 보였음. 악, 빈틈 찾아주는 건 뭐든지 잘해 티니핑님. 빈 곳이 있으면 모조리 채워줄 거야 샌드. 얘 뭐 통장 같은 거 채워주나? <laughs> 어. 대머리를 보고 샌드핑이 씩 이앗. 우와! 야, 계좌번호보다 더 좋은데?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돈과 <laughs> 명예, 권력까지 다 가질 수 있는데 얘만 있으면 우리 집안 얘가 제일 값어치가 높겠는데? 티니핑 회사 신작 나옴. 소원을 이뤄주는 특별한 고양이들 위시캣. 야, 티니핑으로도 모자랐구나. 그대로 고양이한테 똑같이 해가지고 와, 의외로 각본가가 모두 똑같은 작품. 가면라이더 아니에요 이거? 오? 늑대와 향신료 아니야 이거? 되게 옛날 건데 이거? 최근에 리메이크 하더라. 요수가 노소라. 무슨 애니메이션인가 보네. 뭔지 모르겠고 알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사랑의 하츄핑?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거야? 아니, 아니 나이도 있으신 분인데 육십사 년생. 오, 야. 그래서 여러분 이 티니핑 이름 맞추기가 있더라고. 맞춰봅시다. 어? 얘 아까 헬창핑 아닌데 씨. 아까 봤는데 우리 얘 무게핑이었나? 무거핑이구나. 아유. 어? 얘 나무에 물을 잘 주게 생겼네. 화분핑? 차차핑. 이게 왜 차차냐? 차에 치인 것도 아니고 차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배에 차킨가 이게? 어? 끼용핑. <laughs> 아까 얘는 준표핑입니다. 이제부터. 딱볼핑. <laughs> 이씨발 진짜 있네. 어, 야, 몇 개는 맞추네 그래도. 얘 왜 쳐 우냐? 이게 우는 거냐? 아니면 잘못 찍힌 거냐 점이? 갇혀 있어서 당근을 흔드는 거냐? <laughs> 갇혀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laughs> 에스오에스핑? 어. 내부 고발자 핑? 음. <laughs> 부끄핑. 부끄러운데 왜 쳐울어? 인간핑. <laughs> 인감도장이잖아 딱 봐도. 아, 얘는 인간핑이다 이제부터. 착해핑. 왜 착하지 얘가? 인감도장을 들고 있으니까 얘 앞에선 착해질 수밖에 없는 건가? 결제를 안 해주면 아무것도 뭐가 안 되나 보네. 얘만 앞에만 가면 사람들이 존나 착해지나 보네. One hand stand 핑인가? 꼬리로 서네. 와, 코어핑? <laughs> 이거 꼬리 맞냐? <laughs> 야추핑. <laughs> 아자핑. 아자아자 힘내라고. 내가 코어 근육 이렇게 글러서 보여줄 테니까. 파란색이 뭐 배때지 저기 있으니까 민주핑? <laughs> 아니 <laughs> 얘는 메리 포핑스. <laughs> 맞다, 메리 포핑스. 미더핑. <laughs> 어. 얘는 뭐 원신 걔 페이몬이랑 똑같이 생겼네. 페이몬핑. 솜사탕 먹고 있으니까 당뇨핑. <laughs> 솔지핑. 살이 찝혔나 어디에? 깃발을 들고 있어? 공산핑. <laughs> 노조핑. <laughs> 부트는 또 뭔데? 부트가 왜? 어? 얘 아까 라라핑이었나? 방글핑. 왜 방글핑이야 얘는? 방글방글 웃고 있어서? 다른 애들 다 웃고 있던데? 하긴 아까 괄호로 좀 차가워지기 전에 애도 있고 뭐 그렇긴 하더라. 아, 꽁꽁핑이었냐? 아닌데 꽁꽁핑이 밑에 있는 애고 얘가 차차핑이었나? 얘가? 주검핑. <laughs> <laughs> 차가운 싸, 싸늘한 주검이 됐다 해서 아, 덜덜핑인가 보다. 덜덜핑인 것 같은데? 어, 덜덜핑 맞아요. 그림핑. <laughs> 정직한 제목, 정직한 내용. 야, 얘는 못 맞추면 안 되는 애다. 음, 얘 관상 기억하십시오. 코코넷네 핑? 얘가 잠자는 애였는데? 수면핑? 아닌데? 코코, 코코핑이 맞을 거야 아마. 코자핑. 어, 함정이 있어가지고 아, 화가 나네요 사람이. <laughs> 어? 따라핑. 아까 얘 마술사 같아가지고 내가 봤는데. 와, 기억력이 좋네. 열일곱 개, 상위 이십구 퍼센트. 이제부터 티니핑 전문가라고 불러주십시오, 휴먼. 음. 일단 티니핑이 얘가 뭔데? 어, 정확히 여기 써있네요. 이제 이모션 왕국에 사는 감정의 요정들로 로미의 실수로 인해 티니핑들이 지구로 빠져나가게 되었다. 아, 로미가 주인공이 폐급이네요. 여러분, 저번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를 드렸듯이 애기들 보는 만화는 주인공이 폐급이어야 돼. 자, 보세요. 도라에몽. 진구 볼 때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진짜 옆에 진구가 내 친구였으면 어, 우와, 짱구 못 말려. 어? 한국에서 짱구가 태어났다면 짱구는 진짜로 어디로 보냈을 거예요. 해병대 캠프를 보내든 아니면 짱구가 그 지경이 되도록까지는 안 냅뒀을 거예요. 그죠? 로미의 임무는 모든 티니핑들을 원래 세계로 되돌려 놓는 것. 인간에게 모습을 들키면 안 되는 경우가 많아 이런 류의 다른 요정들과는 달리 평범한 인간들의 눈에 띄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으며 사람들은 그저 신기하게 생긴 말하는 요정 정도로만 인식하는 듯하다. 오히려 몇몇 티니핑들은 인간들을 대놓고 따라다니며 장난을 치거나 도움을 주기도 하며 아예 로미 일행 외의 인물들과 엮이기도 한다. 그러니까 지금 얘네 얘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포켓몬이 내 옆에서 전기 쥐가 이렇게 뛰어다니면 음, 친칠란가 보다. <laughs> 어, 이 세계관은 그런가 봐요. 와, 씨, 엑스레이도 찍었어? <laughs> 아니, <laughs> 야, 이거는 <laughs> 야, 이거 그 옛날에 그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눈 되게 큰 약간 그 히로인들 골격 사진 찍으면 이럴 거라고 사람들 놀리던 거랑 똑같이 음식을 먹고 방귀를 뀌거나 똥오줌도 싸고 피도 흘리는 생리현상이 있는 건 인간과 동일하다. 때리면 피가 나는구나, 애들이. 체중은 한 번에 여덟 마리를 들고 다녀도 무리가 없을 만큼 가벼운 듯하다. 티니핑이 인간의 머리 위에 올라가도 무거워하지 않는다. 키는 정확한 수치는 불명이나 로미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십이 세 여자의 평균 키로 환산하였을 때 하츄핑 기준 팔 점 오 센티미터이다. 엄청 짧네요. 애들이 작구나 되게. 로열 티니핑. 어, 여기 나오네요. 본작의 주역 티니핑으로 티니핑 중에 가장 우수한 티니핑. 왕족이면 노예 계급도 있겠네. 진짜 추노네. <laughs> 왕족을 뜻하는 로열이라는 단어답게 배에 그려진 황금색 왕관 문양이 상징이며 로미를 여러 모습의 princess로 변신하도록 도와준다. <laughs> 나씨, 순간적으로 해병핑이라고 읽었네. <laughs> 레전드 티니핑도 있어? <laughs> 시리즈 사상 최초로 등장한 레전드핑, 행운핑. 그러면 만약에 로미가 행운핑을 잡아가지고 공주가 되면 에이 운빨 상승 이러고 <laughs> 주식 사면 그 주식이 배당이 오르고 코인 사면 막 <laughs> 그렇게 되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주식은 운이 아니다. 아니 그거는 행운핑을 만나지 못하신 분들이 하는 얘기고 로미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레전드 티니핑, 새콤핑, 달콤핑. 근데 존나 너무, 그러니까 같은 레전드인데 행운핑은 실생활에 적용시킬 수 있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새콤핑이랑 달콤핑은 잡아먹었을 때 새콤한지 달콤한지, 행운, 새콤달콤은 좀 다른 갈래로 봐야 되지 않나? 빌런 티니핑? 오우, 저랑 또 이렇게 잘 맞을 것 같은 친구들이 있네요. 트러핑 잘생겼네. 어, 관상이 아주 좋아 보이네. 음. 앙대핑. 이 몸은 앙대핑. 난 여러 감정들을 뒤섞어서 싸움을 부추기지. 내가 가진 마법으로 이 세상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주지. 앙앙. 다해핑? <laughs> 돈 되는 건 다 하나 보지? <laughs> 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면 이거 영화 보고 리뷰해야 되겠는데?